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멜로 눈빛을 연출할 수 있는 데일리 렌즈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 렌즈미의 누오 시리즈인데요. 이 렌즈미의 누오 시리즈는 은은한 컬러감으로 감미로운 멜로 눈빛을 연출해주는 그런 렌즈인데요. 먼슬리 네 종, 원데이 네 종으로 구성이 된 렌즈예요. 디자인이 정말 부드럽게 블렌딩이 되어 있고 선명한 circling이 만나서 또렷하고 입체감 있는 눈빛을 연출해주는 렌즈입니다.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정말 데일리한 디자인인데 직경이 작지 않아서 존재감 있는 눈빛이 연출이 돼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픽 직경은 십삼 점 오로 살짝은 크기가 있는 직경이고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이라 눈이 정말 촉촉하고 편안합니다. 저는 시력이 너무 안 좋아서 렌즈를 한번 끼면 그러면 안 되지만 열 시간 정도를 착용하거든요. 근데 오랜 시간이 지나도 눈이 뻑뻑하거나 아픈 게 좀 덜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컬러는 브라운 컬러인데요. 베이지빛 브라운 컬러로 풍부하고 부드러운 눈빛이 연출이 되는 그런 브라운 컬러의 렌즈입니다. 브라운이 노란기가 도는 브라운도 아니고 붉은기가 도는 브라운도 아닌 정말 브라운 정석의 컬러라 warm tone, cool tone 분들 모두 끼실 수 있을 것 같지만 전 warm tone 분들께 좀 더 추천을 드리는 렌즈고요. 러블리하고 여성스러운 분위기가 나는 그런 데일리 렌즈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컬러는 이 초코 컬러입니다. 부드러운 초코 컬러로 따뜻하고 달콤한 눈빛을 연출해주는 그런 렌즈예요. 이 렌즈는 확실히 웜 톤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고요. 청순하고 깊이감 있는 눈빛이 연출되기 때문에 평소에 조금 메이크업을 연하게 하시는 분들이나 렌즈를 화려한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은 렌즈예요. 저는 원래 초코 컬러 렌즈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이 렌즈는 이 베이스 컬러하고 circling하고 좀 확실하게 구분이 되다 보니까 좀 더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것도 분위기가 있어 보이고 되게 내 눈 같으면서도 깊이감이 더해져서 시중에 제가 껴봤던 다른 초코 컬러들보다 훨씬 마음에 들어요. 거울을 보면 뭔가 제 눈 같은데 크기가 커진 느낌? 그래서 신기해서 자꾸 거울을 보게 돼요.
제가 세 번째로 보여드릴 렌즈는 이 그레이 컬러입니다. 요즘 제가 데일리로 정말 잘 끼고 있는 렌즈예요. 애쉬빛의 그레이 컬러로 그윽하고 감미로운 눈빛을 연출해주는 렌즈입니다. 아주 살짝 푸른빛이 도는 그레이 컬러라서 쿨 톤 분들께 좀 더 추천을 드리는 렌즈고요. 좀 세련된 고양이의 눈빛을 연출해주는 그런 렌즈예요. 제가 요즘 이 렌즈를 정말 자주 끼는 이유 중 하나는 일단 컬러가 정말 예쁘고 디자인이 튀지 않아서 어떤 화장을 해도 잘 어울리고 직경이 크다 보니까 화장이 진해지지 않아도 눈이 또렷해 보여서 정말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너무 튀지 않는 그레이 렌즈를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는 렌즈예요. 그럼 네 번째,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컬러는 요 블랙 컬러 렌즈입니다. 차분한 블랙 컬러라서 또렷하고 단정한 눈빛이 연출이 되는 렌즈예요. 제가 평소에 블랙 컬러 렌즈가 정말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이 렌즈는 라인이 선으로 딴 것처럼 이질적으로 또렷하지도 않고 그라데이션이 안쪽에서부터 자연스럽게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의 블랙 컬러의 렌즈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이 렌즈는 아무래도 본연의 눈동자에서 circling을 더해주는 그런 느낌이 강한 렌즈라서 warm cool tone 상관없이 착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 평소에 좀 선명하고 단정한 눈매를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렌즈예요. 자, 그럼 오늘 렌즈 추천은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제가 누오 원데이 시리즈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컬러를 고르자면 의외로 전 이 브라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전 원래 데일리로 그레이 렌즈를 자주 끼는데 이 브라운 컬러가 노랗거나 붉거나 하지 않고 딱 정석의 브라운 컬러여서 어느 메이크업에도 잘 어울리고 데일리로 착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뭔가 눈망울이 똘망똘망해 보여서 좋았어요. 그리고 누오 시리즈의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일단 직경이 작지 않다는 점. 저는 삼백안이 조금 있는 편이라 직경이 조금 있으면 더 눈이 또렷해 보여서 좋거든요. 그래서 데일리한 디자인이지만 직경이 작지 않아서 좋았고 circling이 선명하다 보니까 눈매 자체도 선명해 보여서 마음에 들었고 실리콘 하이드로겔 재질로 눈이 촉촉하고 편안하다는 점. 그 세 가지가 누오 시리즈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직경이 작지 않은 분위기 있는 멜로 눈빛 그런 데일리 렌즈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렌즈미 누오 시리즈 꼭 한번 껴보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